로서 거듭나니 에서 내 영혼이 하늘의 영광 누리로다.
이 세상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온전히
주께 맡긴 내 영 사랑의 음성을 듣는 중에 천사들 왕래하는 것과 하늘의 영광 보리로다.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주 안에 기쁨 누림으로 마음의 풍랑이 잔잔하니 세상과 나는 그 구속한 주만 보이도다.
광고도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간 이것이 나의
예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 이것이 나의 이것이 나의 간증이요 이것이 나의 찬송일세. 나 사는 동안 끊임없이 구주를 찬송하리로다.
통성 기도합니다. 선하신 아버지께서 오늘도 부족함이 없게 하시고 선한 역사 이룰 수 있도록 권능을 베풀어 주옵소서. 하나님의 그 보호자 앞에서 사는 믿음의 축복을 내려주시고 날마다 저들을 도와주시고 인도해 주시는 위대하신 역사가 무엇인가를 보여주도록 복되게 하여 주옵소서.
사랑하신 아버지께서 저들을 통하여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거하기를 원하나이다. 날마다 기적을 베풀어 주시기를 원합니다. 살아계심을 증거하기를 원하오니 은총 내려 주시옵시고 전무후무한 역사들로 축복하여 주옵소서. 시대를 앞서가도록 도와주시고 아버지, 우리를 고통 속으로 몰아넣는 이 세력들을 깨부셔버리도록 도와주시고 주의 말씀 안에서 승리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옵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창세기 삼십칠 장 보겠습니다. 오 절 말씀부터 십일 절까지 보겠습니다. 같이 봅니다. 요셉이 꿈을 꾸고 자기 형제들에게 말하매 그들이 그를 더욱 미워했더라. 요셉이 그들에게 이르되 청하건대 내가 꾼 꿈을 들으시오. 우리가 밭에서 곡식단을 묶더니 네 단은 일어서고 당신들의 단은 네 단들을 둘러서 절하더이다. 그의 형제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 다스리게 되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더 미워하더니 다시 꿈을 꾸고 그의 형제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내가 또 꿈을 꾼즉 해와 달과 열한 별이 내게 절하더이다 하니라. 그가 그의 꿈을 아버지와 형들에게서 말하매 아버지가 그를 꾸짖고 그에게 이르되 네가 꾼 꿈이 무엇이냐? 나와 네 어머니와 네 형들이 참으로 가서 땅에 엎드려 네게 절하겠느냐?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해 두었더라. 아멘. 그의 형들은 시기하되 그의 아버지는 그 말을 간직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우리에게 무엇이 필요하냐라고 하면 우리의 마음에 이제 믿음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믿음의 마음을 가질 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든지 꿈을 꾸든지 환상을 보든지 그것들에 대하여 간직하게 되어지는 은혜가 있다는 걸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은혜를 잘 간직하는 그런 믿음의 마음을 갖는 것은 바로 이 믿는 마음이 있기 때문에 간직하게 되는 것이지, 믿지 아니하면 절대로 간직할 수가 없습니다. 꿈은 꿈일 뿐이다 라고 하는 이런 말들을 우리가 스스럼없이 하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습니다.
어떤 분이 꿈을 꿨는데 자기 할머니만 나타나면, 자기 할머니만 나타나면 자기는 잘 된다라고 하는 그런 꿈을 늘 언제나 그것을 마음에 두었다는 것입니다. 그 말을 듣고 그것이 어떤 꿈인지도 모르고 그것을 간직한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상의, 우상이, 우상이 그를, 에, 우상을 섬겼던 사람이고 점을 했던 사람이 나타나면 꼭 어떤, 예, 잘 되는 일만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경험들을 늘 해왔기 때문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최근에도 그런 꿈을 꿨으니까 또 앞으로도 그렇게 할 것이다 라고 하는 믿음이 없는, 예, 믿음의 사람이, 믿음이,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믿음이 없는 그런 고백을 하면, 하는 것을 보면서 그것이 저주인 줄 모르고, 예, 그것이 고통인 줄 모르고, 그것이 자기를 괴로움 속으로 몰아넣은 줄 모르고 그와 같이 말을 했다라고 하는 그 말을 들으면서 참 어처구니 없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무엇을 간직해야 될 것이냐? 주님이 주신 걸 간직하셔야 돼요. 주님이 은혜를 주신 걸 간직하라. 그러니까 내가, 내가 어떤 물질만 받기만 하면 물질의 목적이 있기 때문에 그렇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주신 것과 사단이 주신 것을 이 구분을 못하는 그런 이제 분별을 못하는 그런 신앙인들이 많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무엇을 믿고 무엇을 어떻게 사느냐가 굉장히 중요하지, 내가 지금 돈, 돈을 지금 뭐 사업이 잘 되고 안 되고 하는 데 목적을 두면 안 된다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통하여 일하고자 하는 것들에 대하여 간직하고 있으면 반드시 그대로 이루시는 역사, 그것은 영원한 것이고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희망이라고 하는 것은 높은 위치에 있기 때문에 이제 우리를 낙심하고 좌절하는 것은 이 아래에 있는 것이기 때문에 아래 것을 따라서 사는 것이 아니라 위의 것을 따라서 하늘의 것을 따라서 살아가는 이 은혜가 넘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이 역사를 통하여 움직이는 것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이 때문에 우리에게 무엇을 간직해야 될 것인가 라고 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하니까 하나님이 나에게 허락해 주신 것, 이걸 간직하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데 이 형제들은 그걸 간직을 하지 않았어요. 왜 그렇게 했습니까? 시기 질투가 있기 때문에. 시기 질투가 있기 때문에. 그것들에 대하여 잘 못됐으면 좋겠으니까. 왜냐하면 이것을 두고 말할 때 육신적인 것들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육신적인 그런 가치관들 때문에 그렇다는 거죠. 그러니까 너는 우리가 형이고 너는 동생이다. 형은 앞서가야 되고 형이, 형이 이제 더 권위가 있는 거지, 동생에 대하여는 굉장히 그때 당시에도 그렇고 또 그런 여러 가지 문화적인 그런 세태들을 통해서 보면 형의 동생들에 대하여 굉장히 이제 밑으로 내려보는 그런 것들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형과 동생의 사이를 가지고 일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축복 속에 사는 사람을 통하여 일하신다는 걸 믿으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니까 육신적인 그런 관점으로 보면 저 사람이 나를 미워하는 거고 저 사람이 나에게 힘들게 하는 것이지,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요셉의 요셉의 상황을 보면 그렇게 생각하지 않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꿈을 허락해 주셨고 하나님이 자기에게 그 미, 미래를 볼 수 있도록 은혜를 내려주셨다는 그 감사와 기쁨과 감각 때문에, 감격 때문에, 그것 때문에 말을 하고 있는 것이지 이것을 자랑 삼아서 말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니다는 것입니다. 그 꿈이 너무나도 세밀하고 구체적이기 때문에 이것들에 대하여 이제 좀, 좀, 은혜를 나누고 싶은 그런 심령의 마음속에서 이 꿈을 이야기를 하고 있는 그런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말을 하고 있는 것을 볼 때에 이제 팔 절 말씀, 팔 절 말씀 같이 봅니다. 그의 형들이 그에게 이르되 네가 참으로 우리가 우리의 왕이 되겠느냐, 참으로 우리를 다스리겠느냐 하고 그의 꿈과 그의 말로 말미암아 그를 더욱더 미워했다. 아, 이렇게 미움을 당했으면 또 꿈을, 꿈 이야기를 또 할 필요성이 없는 거죠. 예, 미움을 당했는데 또 꿈 이야기를 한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의 의미는 뭐, 뭐겠습니까? 이, 이 그만큼 순수하다는 거예요. 그냥 있는 그대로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신 것들에 대하여 그것을 그대로 한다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사람들은 시기 질투하니까 좋은 꿈들에 대하여 내가 간직하고 있지 그걸 말할 필요성이 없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일하시고자 하는 여기에다가 초점을 맞추고 움직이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걸 잘 간직해서 하나님의 뜻을 이루는데 이것들이 쓰임받는 믿음의 은혜가 일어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지금 여기 열 곡식, 예, 곡식단들이 절을 했다라고 하는 것은 말의 의미는 뭘 말하는 것입니까? 이 곡식은 먹고 마시는 모든 문제에 대한 것들을 해결해 주신다. 누가 해결했느냐? 요셉이 해결했다. 요셉이 해결해 준다. 가난과 슬픔과 좌절 속에 있어도 요셉이 해결해 준다. 그러니까 얼마나 감사할 일이냐. 꿈을 정확하게 해석하면 아, 그 꿈 정말 잘 꿨다 라고 말을 할 수 있는 이야기예요. 그냥 곡식단이 무릎을 꿇었다고 고개를 숙였다고 하는 것은 요셉을 통해서 그 문제가 해결된다는 거예요. 풍요롭지 못하고 연약한 그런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가뭄이 들어서 풍요롭지 못한 상태에 있다 할지라도 요셉을 통하여 그 문제가 해결된다고 하는 그런, 그런 것들을 여기서 말해주고 있다는 거죠. 두 번째 나타나고 있는 이 꿈에 대한 이야기도 이제 별들이 절을 하고 라고 하는 말은 영광스러운 것도 누구를 통하여 요셉을 통해 나타난다. 별은 그런 의미를 갖고 있다. 어제 말씀을 드렸던 것처럼 베드로, 에, 베드로후서 일 장 십구 절에 말을 하고 있는 것처럼 샛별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예. 믿음을 갖고 있는 사람의 샛별의 역사가 있는 것처럼 별처럼 빛나게 하는 역사들도 요셉을 통해서 이루어진다.
그들이 실질적으로 이제 나중에 이제 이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가뭄이 들어서 먹을 것이 없는 그런 상태에 있을 때 결국은 애굽으로 내려가게 되어지고, 애굽으로 내려가는 그런 과정 가운데서 이제 요셉을 통해서 그 문제가 양식을 얻어내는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되는 거예요. 그걸 통하여 고센 땅에서 살면서 얼마나 놀랍고 아름다운 역사들이, 영광스러운 역사들이 있는가를 봐요. 요셉을 알고 있는 바로 왕이 그들을 어떻게 영광스럽게 이제 귀하게 이제 존귀하게 여기는, 너의 아들 요셉을 통하여 우리가 살게 되었으니까 내가 너를 너를 통하여 그렇게 살게, 너의 아들을 통해서 그렇게 살게 했으니까 내가 너희들을 그렇게 존귀하게 여겨주는 그런 자리로, 그런 곳으로 인도하죠. 고센 땅에 구별시켜주는 그런 땅으로 이제 그들을 집어넣고 어떤 누구도 거기에 대하여 터치하지 못하도록, 어떤 누구도 그 길을 멸시하고 무시하지 못하도록 그렇게 했던 것도 우리에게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예. 아무리 권력자라도 명예를 갖고 있는 사람들도 그렇게 할 수 없도록 그렇게 만드는 것을 볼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의 때에 따라서는 자녀이지만 자녀가 축복이 있는 자녀가 분명히 있어요. 예. 존경을 해야 될 그런 자녀가 분명히 있는 것을 우리가 볼 수 있다는 거예요. 예. 사랑을 하고 막 그런 것들도 분명히 있었어요. 어느 한 구석에는 그런 것들이 우리에게 뭔가, 아, 저 아이를 통해서 뭔가 하나님 일을 하고 있다 라고 하는 것들을 우리가 늘 어떤, 어느 때는 어느 순간은 그걸 볼 수 있어요. 자녀이기 때문에 멸시하고 천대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일어나시도록. 그렇기 때문에 오늘, 오늘 우리에게 뭐가 필요하느냐, 자기 인식이 필요하고 자아를 인식을 할 수 있는 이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기를 솔직히 내려놓는 거예요. 나, 우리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이 통로가 되게 하는 자녀들이 분명히 있어요. 통로가 되게 하는 그런 일들이 분명히 일어날 수 있도록 한다는 거예요. 하나님 그 역사를 통하여 움직이는 움직임이 있도록 하시니까, 하나님이 그렇다고 하면 하나님이 요셉처럼 하나님이 나를 통하여 축복의 역사가 통로가 되어지는, 아브라함을 통하여 통로가 되어지는 것처럼 그 은혜가 오늘 우리에게 쏟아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걸 놓고 기도하셔야 돼요. 하나님, 자녀들을 통하여 일하시기를 원하나이다. 역사하시기를 원하나이다. 빛나는, 별처럼 빛나는 역사들이 임하여 주옵소서. 물론 여기는 왕이라고, 왕이 왕이냐, 뭐 너가 뭐 앞섰냐, 너가 왕이냐라고 하는 그런 질문을 할 것이 아니라 별처럼 빛나게 하는 너를 통해서 하구나. 아, 그래. 그래서 사랑해주고, 그래서 감싸주고, 그래서 이, 그래서 함께하는 그런 것들이 일어나도록 그렇게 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예. 그와 같은 움직임이 있도록 한다는 것입니다. 해와 달과 열한 별이라고 했으니까, 해와 달과 열한 별이라고 했으니까, 이 하나님께서 바로 이 계시록을 통해서 보면 해와 달에 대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상징적으로 보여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시는 하나님의 통로의 역사가 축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그 움직임이 있도록. 해와 달이라고 했으니까 밤과 낮을 하나님이 축복해 주시는 그런 하나님의 은혜로 임하도록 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아멘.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이 두 가지를 같이 포함되는 것을 보면서 저도 깜짝 놀랐어요. 아, 그렇구나. 그렇구나. 해와 달, 아침과 저녁을, 아침과 저녁을, 어제 나 노래 찬송을 불렀던가 아침에 저녁에 하나님이 성실하신
아멘.
하늘에 하늘에 신령한 복으로 땅에 기름진 복으로 그 역사, 그 지금 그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계시록 아 뭐냐 창세기 사십구 장에 있는 말씀을 보면서 그 말의 의미가 무엇인가를 좀 보면서 이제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이십이 절 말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말씀. 이십이 절 같이 봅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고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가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할 수 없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알은 도리어 굳세며 그의 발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니라. 네 아버지 하나님으로 하나님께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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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미암나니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니 그가 너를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나아서 영원한 산이 한이 없음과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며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라. 이 말의 의미를 또 의미, 의미 있게 새기셔야 돼요. 그 형제 중에서 라고 하는 그 형제 중에서 뛰어난 자의 정수로 돌아오리라. 축복하는 자에게 축복이 가고 저주하는 자에게 저주가 간다 그랬어요. 말하자면 하나님께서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에 우리가 마음을 쏟고 있으면 그 사람에게 그 축복이 돌아간다는 거예요. 그런 의미로 지금 여기를 재해석을 할 수가 있다는 거죠. 예, 재해석을 할 수 있다. 그 형제 중에서 예, 말하자면 요셉을 요셉과 함께하는 중에서 예, 요셉의 형제 요, 요, 요셉과 함께하는 그런 형제 중에서 그것을 그것이 돌아간다라고 그와 같이 표현을 하고 있으니까 하늘의 복과 땅, 땅의 복이 임하시길 간절히 바랍니다. 그런 놀라운 은혜의 역사가 임할 수 있는 능력이 되도록 그렇게 할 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해주고 있습니까? 이 밤과 낮에, 밤과 낮에.
성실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시편 구십이 편의 그 성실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 우리에게 임하도록 그렇게 한다라고 하는 이 요셉의, 요셉에게 축복하신 하나님, 그 이전에 부모들보다도 그 이전에 조상들보다 더 많은 축복의 역사가 이 요셉에게 있다고 하는 거예요. 요셉에게 있다는 거예요. 예, 요셉에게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해와 달, 달의 의미도 이 조상적인 것도 다 해당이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역사하심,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루시는 이, 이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룰 수 있도록 그렇게 한다고 하는 것들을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있다. 시편 팔십 편에 있는 말씀 읽어보고 말씀을 마치려고 해요. 이왕 하나님이 축복을 주시니까 그것까지 봐야 되겠어요. 팔십 편 일 절 말씀부터 삼 절 말씀 같이 봅니다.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신 이스라엘 목자여 귀를 기울이소서. 그룹 사이에 좌정하신 이여 빛을 비추소서. 에브라임과 베냐민과 므낫세 앞에서 주의 능력을 나타내사 우리를 구원하려 오소서. 하나님의 우리를 돌이키시고 주의 얼굴 빛을 비추사 우리가 구원을 얻게 하소서. 요셉을 양떼같이 인도하시는 엄청난 하나님의 그 보호와 축복이 여기에 인도를 받는 그런 놀라운 은혜가 있으니까 우리에게 자녀에 대한 것들도 여기 해당되지만 내 자신을 통하여 요셉과 같은 그런 축복의 통로가 나를 통하여 이루어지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옵소서. 기도하는 이 은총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께서 우리 인생 가운데 이런 놀라운 은혜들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자녀들을 통하여 이루시고 역사하시고 우리 자신을 통하여 이루시고 역사하여 주시어서 아버지 양식을 먹고 마시는 문제뿐만 아니라 우리의 인생 가운데 빛이 나는 빛나는 역사들이 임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그 날이 반드시 임하게 될 것이고 그 날들을 우리에게 주어지도록 은혜를 더하여 주시라 하신 하나님의 역사가 오늘도 임하여 주옵소서. 영광으로 온전케 하시고 새 일을 이룩하여 주시어서 믿는 자로 살기를 원하오니 축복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려옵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새롭게 하소서.
늘 새롭게 하소서.
아멘.
이제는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과 그리스도의 은혜와 성령님의 그 교통하심과 역사하심이 아버지께서 피신하게 하시는 능력으로 새롭게 하기를 원하는 그 축복하심이 이제와 영원토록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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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